기상청 제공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오전 다섯 시 발표 단기예보입니다. 종합 오늘 오후, 내일 새벽 중부지방 중심 한때 비, 비 그친 후 기온 낮아져 춥겠음. 오늘 전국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짐. 늦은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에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 비. 밤 십팔에서 이십사 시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, 충남 북부 한때 비. 내일 전국 흐리다가 새벽부터 차차 맑아짐. 새벽 영에서 육 시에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중, 남부, 충청권, 전북 한때 비. 모레 전국 맑다가 오후에 가끔 구름 많음. 이십오일 오후에서 이십육일 새벽 예상 강수량. 수도권, 강원 영서, 충남권 이십오일, 서해 오 도, 이십육일 충북, 전북 오 밀리미터 내외 이상입니다.